안녕하세요. 푸드칼럼니스트 이성희입니다. 9월 7일 저녁에 방송된 KBS 생생정보 고수의 부엌은 강원도 강릉시 강문동에서 해물 가오리찜으로 유명한 찜대감을 소개합니다. 이 집은 강릉 세인트 존스 호텔 앞 먹거리촌에 위치하고 있는 생선찜 가오리찜 전문 hot place입니다. 메인 메뉴 해물 가오리찜과 모듬 생선찜의 양념은 떡볶이 양념과 유사해서 어린 아이들도 좋아할 만한 맛이라 가족 외식에도 인기가 많다고 합니다. 가오리는 생선이면서도 좀 특별합니다. 연골 어류에 속해 일반적인 생선과는 좀 다른데요. 해물 가오리찜은 생선 요리 경력 30년이 된 이복이 고수의 손끝에서 만들어지는데요. 자신만의 독특한 비법으로 만듭니다. 항상 손님들로 인산인해를 이루는데요. 가오리는 완전 두툼하고 큼지막한데 부드러운 식감이 깔끔합니다. 특히 연골이지만 호불호가 있는 가오리 뼈가 오독오독 씹히는 맛이 별미라고 합니다. 여기에 매콤한 양념을 머금은 다양한 해산물도 인기 만점인데요. 오징어, 전복, 새우 등 해산물과 매콤한 양념이 배인 쫄깃한 면도 맛있습니다. 가오리는 하루 사용량이 400kg나 되는데요. 가오리 수로 따지면 500마리 정도가 되는 양이라고 합니다. 가오리는 손질을 해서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 밑간을 하는데요. 꽃소금하고 레몬을 넣고 절인 설탕을 가오리 밑간할 때 넣는다고 합니다. 이복이 고수는 가오리가 겉으로 봤을 땐 잘 보이지 않는데 가오리 뼛속에 피가 남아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핏물을 빼기 위해 레몬을 넣고 절인 설탕으로 가오리 밑간을 한다고 합니다. 설탕의 삼투압 작용을 일으켜 가오리 내부에 남은 핏물을 완전히 빼낸다고 합니다. 하루 정도 숙성시켜 핏물을 완전히 빼낸 뒤에 널따란 팬에 넣고 가오리, 오징어, 꽃게, 새우, 전복 등 각종 해산물을 넣고 졸여준다고 합니다. 고수만의 비법으로 탄생한 음식입니다. 이 양념을 밥에 넣고 쓱쓱 비벼 먹는 맛도 일품이고, 또 가오리찜과 해산물을 건져 먹고 남은 양념에 밥을 볶아 먹는 맛도 빼놓을 수 없는 맛입니다. 고소하고 칼칼한 양념은 무, 황태, 다시마에 특이하게 홍게 10마리를 넣고 3시간을 끓여준다고 합니다.
홍게를 밑국물에 넣으면 감칠맛이 배가 된다고 하는데요. 이렇게 밑국물이 완성되면 본격적으로 양념 만들기에 들어갑니다. 간장, 고춧가루, 매실액을 넣고 골고루 섞어주는데요. 마지막으로 특이하게 양념에 콩가루를 뿌려주는 게 특이합니다. 이렇게 양념이 완성되면 밑국물에 무, 감자, 양파, 가자미, 비법 양념, 맛술, 물엿, 후추, 감자 전분, 콩나물, 오징어, 꽃게, 새우, 전복 등을 넣고 팔팔 끓여주면 해물 가오리찜이 완성이 됩니다. 모둠 생선찜도 골라먹는 재미가 있어서 인기가 많은데요. 가오리, 열기, 갈치, 명태, 가자미 이렇게 5가지 생선이 들어가서 입맛대로 골라 먹는 재미가 있다고 합니다. KBS 생생정보 고수의 부엌 강원도 강릉에서 해물 가오리찜으로 유명한 찜대감을 소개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